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토요일인데 비가 오고 있네요. 큰일 났네요. 엄마야? 엄마야? 왜?
원래 차를 올리시고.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어휴, 다 넘었어요? 이쪽으로?
예, 일로 하수구가 역류해서 넘어오는데요.
예.
이게 일로에서 저 상가 끝으로 해서 화장실 쪽으로 연결됐다는 얘기는 옛날 사람한테 들었는데, 요 옆에 옛날에 음식점이어서 막혀가지고 한번 역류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네. 네. 배관이 사이즈가 크네요. 이거 언제부터 역류했어요?
역류 심하게 한 건 오늘이고요.
예.
열흘 전부터 옛날에 저기 옆에 음식점에 거기가 막혀가지고 저희가 뚫었다고 한 다음부터 저희가 역류하거든요.
예. 예. 어디 옆에요? 바로 옆에?
저희 옆에 커피숍.
예.
거기가 넣었다가 한 5m, 10m 더 이상 안 들어가가지고 딴 데서 뚫다가 실패하고 갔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는 뭐 괜찮다고 자기네들 물 잘 내려간다고 썼는데 저희 집으로 계속 역류가 돼가지고 조금 조금씩 하다가 요번에 역류가 많이 돼서 인터넷 다 뒤져보고 제일 잘하시는 분 소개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했거든요.
예. 네. 네. 일단 작업을 여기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물이 찼어요, 이게.
여기도 찼어요?
예.
예.
열흘 전에 저기 오신 분들은 커피숍 안에서만 작업을 하셨나요?
예. 이걸 몰랐었어요. 이제 하수구 자체가 문제 있으면은 자기 손실부담금으로 청구를 할 수 있을 거고, 중간에 어디가 막혔으면 그 집한테 이제 청구를 할 건데, 아, 저희는 물도 안 사용하는데 피해는 저희 집이 다 보니까.
네. 네. 그렇네요.
아, 여긴 어때요?
이게 여기가 집수정이 아니고 지하네, 지하. 이야, 다 삭았다 이거.
이거 덮어놓으면 안 되는데.
자, 파악됐습니다. 그냥 파악됐고요. 메인 배관이 일단 문제가 있는 거예요.
메인 배관은 어디서 문제가 나요?
그건 지금 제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상가에서 나오는 저쪽 배관
여기 어디에 문제가 있을 거예요.
하수구 여기
예, 여기 어디에 문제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막 공사장 돌하고 막 이런 게 막 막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기름 때문에 막혔을 거예요.
기름 때문에.
기름. 예.
옛날 식당에 막
커피숍도 영향이 있고 뭐 다 물을 사용하시는 데는 다 해당이 있겠죠.
그 전에 식당에
예. 기름이 난리가 났겠죠. 다 기름이네요. 17m 들어갔어요. 여기네요. 여기 이쪽 맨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단 열기가 좀 위험하니까 안에서 작업해야 되겠습니다. 사장님 잠깐만 여기 한번 보실래요? 간단하게 제가 확인만 한번 시켜드릴게요.
예. 근데 이제 저기 한 15m까지 막혀서 뚫었다 해도 완벽하게 안 뚫리면 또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확인하고 깨끗하게 뚫어야죠.
예.
지금 물이 차 있잖아요. 여기 물이 잠긴 건데 여기 지금 사장님 댁에 차인 수위하고 여기 수위하고 높이가 똑같아요.
예. 예, 안 차 있어야 되는데. 예. 예.
대신에 얘는 좀 더 깊게 물이 지금 있네요.
예.
사장님 댁에 낮으니까 이 빨간 게 다 기름이에요.
예. 예.
당기자마자 이런 걸쭉한 애들이 지금 있단 말이에요.
예.
요렇게 이제 뚫고 나면 카메라에 배관을, 깨끗한 배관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들어가자마자부터 이거 기름이 되게 많아요.
예. 저희는 물도 안 사용하는데 저희만 항상 피해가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 부동산 하신 지 오래 되셨어요?
예. 한 십몇 년 동안에 한 2, 3년마다 한 번씩 이러길래.
아,
그러니까 메인을 안 뚫고 중간에만 뚫어놓으니까 임시방편밖에 안 됐던 거예요.
네.
그래서 인터넷 막 여기저기 뒤져보고 이제 선생님 딱 통계를 받아가지고 무조건 여기다.
<laughs>
무조건 여기 연락하라고 이렇게 해서
사장님 그 가게 가셔가지고요. 비닐 가지고 좀 막으세요. 그 구멍에.
막아도 되는데.
그래도 좀 막아 놓으세요. 올라온다면 밑에 지하에 내려가서 배관 자르고 하든지 소재구 열어서 하든지 해야 됩니다.
뚫린 것 같습니다. 오케이. 뚫렸어요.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있었는 것 같습니다. 뚫려서 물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뚫리는 건 잘 뚫리는 편이에요? 어때요?
구배가 안 좋아서 슬러지가 빨리 안 나가네요.
예. 예.
일단은 지금 딱 문제 되는 것만 제가 오늘 봐드리고요.
예. 예.
여기 전체를 보려면 일이 너무 많고, 네.
예, 전체는 하고, 요거만 해주셔도 돼요.
지금 문제가 되는 것만 제가 딱 봐드릴게요.
예.
비용도 자꾸 올라가고, 네.
며칠 전에 커피숍에서 자기가 때문에 우리가 한 줄 알고 커피숍에서 좌우로 20m를 다 뚫었는데 결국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라고요.
몰라요. 뭘로 뚫었는데요?
저런 거, 쇠 이렇게 울금울금한 거
그렇게 뚫으면 이제 제대로 이제 작업이 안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해보니까 안 막혔다고 여기는.
예.
일단은 요거 나가가지고 저희 하수구가 물이 빠지면 그러면 일단 임시적으로 그다가 이제 문제 생기면 이제 선생님 연락처를 제가 알았으니까.
예. 예. 네네네네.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 얘 지금 다 뺀 건데 여기 지금 미끄덩한 기름이 묻어 나오잖아요.
이게 옛날에 음식점 사업장이 급하고 도망가가지고 연락도 안 받고 그러니까 도망간 게 아니고 옮겼는데 연락을 안 받더라고요.
예, 괜찮고. 도망을 갔어요? 예.
이 원인을 아무도 몰라가지고 그냥 자기 집만 근처에 뚫었거든요.
네. 예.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뭔가 이제 연락 안 받는 거 보니까 지연 제가 맞나 보네.
이제 하수구 물 내려갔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직 멀었나?
아, 지금은 물은 내려가요. 물은 내려갈 거예요.
저희 하수구 찬 거, 저희 역류하는 거 빠졌나?
지금 그 사장님 댁에서 봤을 때 수위가 찬 게 보이잖아요. 맞죠?
예, 예.
그거 빠졌는 거 한번 보세요. 예, 지금 물은 빠졌을 겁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저 뚫어지는 데까지 다 봤습니다. 오케이. 완벽합니다. 구배가 많이 나쁜 것도 아닌데 일부 조금 쳐져 있는 데는 있긴 있어요. 생각보다 쉽게 됐네요. 사장님, 물 빠졌죠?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여기가 이 정도면 다 빠진 건가요?
볼까요?
이게 넘쳤었는데
빠진 거예요. 지금 물을 사용하고 있고,
이 정도 빠진 거예요? 지금 물을 좀 부어서 찌꺼기가 조금 있길래 쭉 내려보내려고.
배관이 이제 여기서부터 쭉 직진으로 가잖아요.
예. 예.
구배가 안 좋으면 여기 일부 물이 보일 수가 있고요.
예. 예.
여기 또 물을 끄면 요 수위가 또 약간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늘 여기가 거의 이만큼 다 차 있었거든요.
예.
간당간당 하다가 오늘 역류를 해가지고,
예. 아, 그걸 보셨어요?
예, 계속 확인했어요. 왜냐면은 옆에가 옛날에 음식점이 있어가지고 한 달 전부터 계속 조금 조금 새길래 좀 제대로 해라.
예. 예. 예.
그랬더니 불러서 이제 뚫었는데 나오는 것도 없이 한 20m를 뚫었는데 그게 없어서 원인을 못 찾고 있다가 그다음부터는 이제 저녁마다 그 뚫어뻥을 자기네들이 분다고 그래서 조금 덜 하길래 뭐 괜찮겠지 하고 말하는데 오늘 완전히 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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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서. 근데 이제 선생님한테 연락하고 나니까 이제 메인을 뚫으니까
예. 참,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이거.
이제 뭐 닦아야지. 그래도
하.
저는 당하고 제가 억울해서 제가 돈 내서 뚫으면 더 억울할 건데 그래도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해준다고 하니까 덜 억울하죠.
예. <laughs> 예.
저는 물 사용도 안 하거든요. 이래서
예. 물을 좀 사장님께서 여기 틀어가지고 좀 흘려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계속 틀어서 좀 조금 내려가게 할까요? 예. 저희가 제일 낮으니까 항상 문제가 생기면 저희만 연관을 하더라고요.
근데 사장님 지금 여기는 별로 필요가 없잖아요.
뭐가?
여기 이거 막아버리는 게.
예. 막아버리면 이게 하수 밑으로 절로 쳐버려요. 싱크대 밑으로.
아,
예. 일로 넘쳐버리고요.
예.
이게 방수가 잘 안 돼서 시멘트 스킨돼서 막 다 흥건해요.
아, 예. 아, 이게 뭐 어떻게 방법이 없네.
예. 그래서 선생님 만나고 나서 저쪽을 뚫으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
예.
저쪽에서 이제 나가는 배관 쪽만 뚫으면.
저기가 나가는 데가 막혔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일단 물 좀 잘 흘려주세요.
예.
제가 지금 거의 다 됐고 검사만 하면 돼요.
예. 거기는 작업 다 됐어요?
예, 이제 검사만 하면 돼요.
예.
예. 높은 데로 올라가십시오, 다들. 낮은 데 있으면 역류합니다. 높은 데가 좋습니다. 높은 데가. 저 뭐야? 저 아비차니까 쟤도 빠지네. 저렇게 역류합니다. 청소 한번 하고요.
이쪽에 오셔서 검사만 딱 하고 제가 마무리할게요.
예.
있던 슬러지들도 다 이제 어느 정도는 기름은 다 쓸려 내려갔고요.
예, 많이 깨끗해졌네.
여기 보시면 하얗게 묻은 거 보이죠?
예.
이런 게 다 기름이 굳어 있던 자리예요.
예.
흔적들이 남아있죠, 아직.
예. 이제 더 이상 기름때를 안 보면은 언급,
기름은 물 위에 뜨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천장에 먼저 붙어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아, 예, 이제 다 많이 뚫렸네.
예, 지금 이런 식으로 제거가 된 상태고요.
예.
아직 이 슬러지 입자들은 지금 물 틀어놓으면 이제 흘러내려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다 막고 있었던 거예요.
예, 아직 기름도 아직 예. 지금 물 내려가고 있는 중인 건가요, 이거는?
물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예, 예, 예,
잘 내려가고 있는 거죠. 17m 들어가면 요 배관이 쭉 가다가 맨홀 앞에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딱 떨어지는 부분이에요.
예. 뚝 떨어져요? 예, 예, 거기까지만 문제가 없네요.
거기까지 딱 카메라로 확인이 딱 됩니다.
예,
여기 밑으로 딱 떨어지는 부분, 여기서 여기가 여기 말단이에요.
예, 예, 아, 이제 여기까지만 예, 여기서부터는 깨끗하네요, 그래도.
네. 냄새가 올라와요? 큰일 났네. 냄새 올라와요? 막혀가지고 배관 내부에 이렇게 사장님 댁에도 물이 차 있잖아요. 물이 차 있다가 배관에 물이 빠지니까 냄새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이제 완전히 빠지니까 물을 계속 좀
물이 차 있으면 냄새를 차단을 해주거든요. 배관에. 지금 뚫려서 잘 내려가는 상태라 가지고
일시적으로 좀 올라올 거예요.
일시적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계속 올라올 수도 있어요.
계속 올라올 수도 있을
잘못하면. 적당히 뚫을 걸 그랬나? 예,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부터 좀 넣어놓고 좀 부스레기 또 떨어질 거거든요. 난리 났어요 지금. 이게 다 털어버릴까 이거? 그냥 붙여놓을까요?
예, 왜 이렇게 안 좋게 청소는 아줌마가 할 거예요. 이거 원래 비닐 같은 거 덮이면 안 되는데 덮어놔가지고.
뭐 세제 같은 것도 흘리고 그랬나 봐요. 막 전체적으로 다 산화되긴 했는데 이 자리 특히 심하네. 수고하세요. 예. 여기 지금 배관이 막 색깔이 막 염색이 돼 있잖아요. 내일 또 올게요, 저도. <laughs> 저 내일 또 오면 되지.